성장하는 교회들의 여덟 가지 정석 챕터 육 전인적 소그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전인적이라는 말을 저는 살아있는, 움직이는 그러한 것으로 바꾸었고, 그리고 소그룹을 작은 교회라고 번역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전인적 소그룹이라고 하는 이 말이 딱 사람들의 마음에 와서 닿지 않기 때문에 살아있는 작은 교회, 그렇게 제 나름대로 이 말을 바꾸어 보았습니다. 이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을 택했습니다. 이건 길지 않으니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얻음으로 연결되고 결합하여 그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할렐루야. 자, 이 전인적 소그룹 살아있는 작은 교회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 지금 교회에서의 예배가 막힐 때 지금 소그룹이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느낀 목사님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소그룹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에 이제 어, 비교해야 되느냐 하면 세포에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세포라고 하는 것은 식물 세포와 동물 세포가 조금 다른데, 이것이 자체가 아주 조그만 것이지만 우리 몸에 육십 조의 세포가 있다고 말하는데, 이 세포가 아주 작은 것이지만 그 안에 공장도 있고 그 안에 생명이 들어있어서 이것이 분열하고 번식하고 점점 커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소그룹이 작은 것이지만 그것이 그냥 일부분이 아니라 그것이 살아있는 작은 교회가 되어 번식하고 성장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 성장의 제일 중요한 요소다 하는 것을 여기에 내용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전인적이라고 하는 말이 무엇이냐?
전인적이라고 하는 말은 지정의가 조화를 이루는 원만한 인격을 가진 것을 가리켜 전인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반토막짜리 생명이 아니라 온전한 생명, 그것이 바로 소그룹이 되어야 한다. 그런 뜻을 전인적 소그룹, 생명 있는 소그룹, 살아있는 작은 교회, 그렇게 번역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한번 세 가지로 나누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인적 소그룹 살아있는 작은 교회란 한 사람 한 사람을 온전한 사람으로 양육하는 교회입니다. 자, 오늘 성경에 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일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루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라고 하는 건 한 사람이 지정의를 가진 온전한 사람이 되어야 되죠. 이게 반푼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한 사람 한 사람이 전부 온전한 제자가 되도록 양육하는 것. 그래서 자기의 역할을 은사대로 다 하면서도 어, 아주 생명력 있게 세상에 나아가 역할을 해서 전도자가 되게 하고 복음의 증인으로 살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양육 시스템을 가져야 한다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교인들을 그저 써먹고 폐기 처분하는 그러한 용도로 교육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온전한 인격자, 온전한 전도자, 온전한 예배자, 온전한 신앙인으로 세우기 위해서 양육하는 교회, 그런 시스템을 갖춘 교회가 되자, 그러한 뜻입니다. 두 번째, 그 다음에 상처받은 심령을 치유하는 교회가 성장합니다. 자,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흔들리면서 꽃을 피웠나니. 그렇습니다. 세상 그 어떤 사람도 상처 없이 자란 사람은 없습니다. 서정주 시인이 이런 말 했죠. 나를 키운 것은 파라리 바람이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주의 율례들을 배웠나이다. 이런 말씀처럼 사람은 누구나 고난이 있었지요. 그러나 그 고난 때문에, 상처 때문에 상처를 부여안고 사람들이 쓰러지고 넘어지고 남한테 드러내지 않고 상처뿐인 영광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 내면의 상처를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고 온전한 치유받은 사람이 돼서 남을 치유하는 상처받은 치유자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사람들은 누구나 상처가 있습니다. 어머니의 젖을 충분히 못 먹어도 사람이 평생을 먹는 것에 걸터둠할 수가 있습니다. 어렸을 때에 가족들이 화목하지 못했던 것, 그래서 화목한 가정을 이루지 못하는 그러한 씨앗이 되기도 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나 상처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누구나 시련을 겪고 자라지요. 그러나 그 시련을 잘 우리가 내면을 들여보며 사랑으로 덮어 그들을 전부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을 때 온전한 사람으로 자라서 오히려 상처받은 사람 한 사람 하나의 손을 잡고 기도해주고 치료할 수 있는 헨리 나우엔이 얘기한 것처럼 상처받은 치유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우리 안에 상처받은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울고 있는 어린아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이 상처받은 사람은 또 상처를 쉽게 받습니다. 이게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러기 때문에 어, 막 속임수, 간사한 유혹에 또 빨, 빠져듭니다. 그리고 교훈, 세상 교훈과 풍조에 흘러가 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상처받은 영혼을 치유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 와서는 누구도 다시 상처받으면 안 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보혈에 온몸을 잠그고 전부 상처를 치유받고 회복해요 온전한 사람이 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대예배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소수가 모여서 함께 손잡고 기도할 수 있는 것, 자기를 털어놓을 수 있는 소그룹, 이런 데서 나타날 수 있는 장점입니다. 그러므로 소그룹의 장점이 무엇이냐? 사람을 잘 훈련하는 것. 두 번째는 바로 상처받은 심령을 치유할 수 있는 베데스다가 되는 것입니다. 치유의 샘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는 것이 살아있는 작은 교회를 만들고 전인적 소그룹을 만드는 것입니다. 세 번째, 풍성한 번식이 있어야 됩니다. 생명의 존재 목적이 무엇입니까? 또 다른 생명을 낳는 것입니다. 모든 생명체는 다음의 세대를 위하여 존재합니다. 근데 인간만이 옛적에는 정말 어려운 시절에는 많은 자녀들을 낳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부모님들이 존재했는데, 요즘은 풍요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너무 개인주의적이고 이기적이 돼서 자녀들을 낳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복음이 어디 어떻게 전달되겠습니까? 우리는 바로 이 세상을 정복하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신 말씀을 꼭 기억하면서 많이 낳는 일에 힘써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우리가 복음의 자녀들을 낳기 위하여 풍성한 번식이 나타나는 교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말씀한 것처럼 우리가 개인적으로는 점점 점점 성숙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에게까지 목표를 두고 자라가는 인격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 아, 묘비명을 쓴다면 무엇을 쓰면 좋을까? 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닮기 위하여 예수님의 발을 잡은 사람 여기에 누웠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 가장 예수님의 발가락이라도 잡으려고 하는 심령으로 따라가는 신앙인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내 대에 끝나면 안 되고 그런 정신을 가지고 후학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죠. 그 풍성한 번식이 어디에서 일어날 수 있느냐? 바로 소그룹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바로 복음의 사대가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한 구절 내에 복음의 사대가 나타납니다. 바로 바울에게서 디모데로, 디모데에게서 또 제자로, 제자의 제자로 복음의 사대가 성경 한 구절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도 교회 안에서 복음의 다음 세대 또 다음 세대를 길러 나가는 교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살아있는 소그룹, 살아있는 작은 교회, 전인적 소그룹을 이루기 위해서 첫 번째, 온전한 사람으로 양육하라. 제자 양육을 하기 위해서 소그룹이 좋다는 것이죠. 두 번째, 상처받은 심령을 치유하라. 바로 서로를 고백하며 얼싸안고 기도해서 치유하는 공동체를 이루어라. 세 번째, 풍성한 번식을 하라. 그래서 생명을 낳는 소그룹을 이어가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소그룹에 대해서, 살아있는 작은 교회에 대해서 네 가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소그룹이 활성화되어 있는가? 각 소그룹이 예배, 전도, 중보기도, 친교, 섬김, 양육 등의 본질적 요소를 행하고 있는 소그룹인가? 아니면 반편짜리 생명이 그냥 사위어가는 그룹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교회에서 마음과 몸이 치유받고 있는가? 아니면 몸이 혹사당하고 상처가 도지고 있지 않는가? 우리가 진정으로 치유하는 공동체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복음의 핵분열이 우리 소그룹 안에서 일어나는가, 그리고 흩어지기를 두려워하는가, 이런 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순복음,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바로 이 셀의 원조교회이죠. 그래서 이 여의도 순복음교회 셀을 랄프 네이버라고 하는 사람이 방문해서 보고 만든 것이 셀이라고 하는 이제 조직입니다. 구역을 말하는 것이요, 순을 말하는 것이요, 이제 목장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아유 우리는 흩어지지 않을래요. 그러면 안 됩니다. 바로 여섯 명만 되면 셋을 갈라서 또 나가서 여섯을 만들고 또 셋이 나가서 여섯을 만들고 이렇게 할 수 있는 핵분열이 일어나는 목장인가를 한번 구역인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마지막으로는 소그룹에 어떤 소그룹이 생기면 여러분들은 참여할 마음이 있는가, 또 복음 전파와 은사의 융합이라는 관점에서 한번 나는 어떤 소그룹을 한번 만든다면 그게 참여하고 내가 동참할 의사가 있다 하는 것들을 한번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챕터 육 전인적 소그룹 살아있는 작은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